커다란 돛을 단 스피노사우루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고고다이노 출동! 어? 왜 누워있는 거야? 아직 잘 시간이 아니야.
어, 자는 게 아니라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넘어진 거야. 그러니까 빨리 좀 일으켜줘.
알았어. 얘들아!
응?
응.
어, 어, 고마워 얘들아.
와, 돛이다 돛. 돛담배 같아. <laughs>
놀리지 마. 남의 겉모습을 가지고 비웃는 건 나쁘다고.
미, 미안.
암튼 도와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우리는 공룡을 도와주는 다이노 구조대거든. 근데 비키, 이 공룡은 누구야?
이 공룡은 스피노사우루스야. 몸 길이는 십오 미터, 몸무게는 팔 톤. 물을 좋아하고 물고기를 주로 먹었어. 그리고 저 등에 커다란 돛이 특징이지.
근데 웃기다. 너처럼 커다란 공룡이 고작 바람에 넘어지다니.
스피노사우루스! 우리가,
우리가 도와줄게.
영차,
영차, 영차,
어, 고마워.
괜찮아?
물론 괜찮아. 이딴 바람에 나의 품위를 잃지 않아.
근데 그 돛은 어디에 쓰는 거야?
음, 이 돛은 나의 품위를 보여주는 거지.
음, 그럼 별 쓸모는 없는 거네.
뭐라고? 넌 왜 그렇게 품위가 없니?
잠깐 싸우지들 마. 공룡 백과사전에 보면 스피노사우루스의 돛은 몸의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 거라고.
하지만 품위가 더 먼저야. 어, 물고기! 어.
<laughs> 잡았다! 돛담배 공룡! 밀렵꾼 X! 스피노사우루스를 빨리 내려줘! 아, 싫은데? 할 수 있으면 어디 올라와서 구해보시지! <laughs>
어떡하지? 너무 높아서 닿지가 않겠는데? 나에게 맡겨줘! 에이, 야!
아야, 내 엉덩이. 그렇게 품위 없이 구해주면 어떡하니?
미안.
밀렵꾼 X, 너 때문에 스피노사우루스의 품위 있는 엉덩이가 엉망이 됐잖아. 시끄러. 갑자기 무슨 품위 타령이야?
밀렵꾼 X는 정말 품위가 없는 악당이야. 그치, 스피노사우루스?
맞아, 맞아. 밀렵꾼 X는 정말 품위 없어.
헤, 난 품위보다 돈이 더 좋거든. 오늘은 그 돛단배 공룡을 꼭 잡아가겠다. 그렇게는 안 되지. 고고다이노 변신!
리틀 핑, 그린 파워 변신!
토모 블루 파워 변신!
비키, 핑크 파워 변신!
렉스 레드 파워 변신! 아, 잠깐, 이봐 다이노들, 거기 앞에 뭐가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뭐가?
<laughs>
어!
잡았다! 이 녀석들! 자, 돛단배 공룡!
에이, 뭐라고? 난 돛단배가 아니라 어, 물고기!
<laughs> 오늘은 아주 수확이 좋은데? 밀렵꾼 X, 뭐하는 짓이야? 빨리 내려주지 못해? 이봐, 렉스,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 싫어, 싫다고!
안 되겠는데 뭔가 방법이 없을까?
아, 토모의 전자두뇌가 필요해.
알았어, 토모, 전자두뇌 작동! 좋아, 방법을 찾았어. 모여봐. 토모, 좋은 작전이야. 모두 준비됐지?
응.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너, 너희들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간다! 아, 살려줘! <laughs> 꼴
꿀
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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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노사우루스, 이제 그 물고기 좀 놓고 우릴 구해줘.
음, 음, 음,
뭐, 놓기 싫다고? 아, 어쩌지?
음, 근데 지금 너 되게 품이 없어 보이는데.
어, 예.
고마워.
나도 고마워. 너희들은 꽤 품위 있는 친구들 같아. 음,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우리도 네가 마음에 들어.
<laughs>